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누구도 빠르게 넘어간다는 게 국제결혼 하세요! 어반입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마통론 올리고, 마통론이 지금 굉장히 핫하거든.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 내 와이프한테 당했다, 나도 마통론에 당했다라는 그런 피해자들이 굉장히 많이 속출하고 있는데, 근데 마통론을 한 템포 쉬고 <laughs> 국제결혼 이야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기사가 삼월 십칠일에 올라왔는데, 국제결혼율이 다시 또 미치도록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라방에서 또 어반이형 국제결혼율이 겁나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이야기해 주세요. 약간 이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과연 정말로 미친 듯이 올라갔을 것인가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일단 궁금했잖아. 봤는데 미친 듯이 올라간 게 맞아. 그래서 오늘은 이게 얼만큼 올라갔고 이게 왜 올라갔는지, 그리고 왜 우리는 다시 또 베트남으로 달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laughs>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야옹. 그래서 삼월 십칠일에 올라왔던 기사입니다. 다시 늘어나는 국제결혼이라는 제목으로 올라왔는데, 뭐 아내는 캄보디아, 베트남, 남편은 호주, 영국 이렇게 뭐 강세다 이렇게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동남아가 대세고 여자는 뭐 호주 뭐 이쪽으로 베트남이 늘었다는데, 여자가 베트남이 늘었다는 건 뭔지 다들 알고 계시죠? 그 한국 남자랑 결혼한 베트남 여자가 한국 국적을 따고 한국 남자 통수를 때리고 그 다음에 베트남 남자를 데리고 오는 경우, 이게 거의 베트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통계적으로 봤을 때 이게 과연 얼만큼 유의미하게 증가했을까, 과연 정말로 미친 듯이 증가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통계가 금방 나왔더라고. 이천이십이 년 통계거든. 작년 통계. 내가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봤단 말이야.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이 되게 궁금했는데 너무 빨리 반등했어. 이천이십이 년에. 아직 다 회복됐다고 말할 수도 없는데, 아직 뭐 코로나나 이런 게 회복됐다고 보기도 힘들잖아. 근데 너무 빠르게 올라갔어. 그래서 실질적으로 통계청에서 분석한 그런 결혼 건수 대비 국제결혼율이 어느 정도냐면, 일단은 결혼 건수는 십구만 천칠백 건으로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어. 우리 국내에서. 근데 같은 이 결혼 건수가 거의 뭐 이제 역대 최저치를 기록할 동안에 외국인과의 혼인 건수는 일만 육천칠백 건으로 같은 기간에 삼천육백 건이 증가가 됐다는 거야. 삼천육백 건이 증가됐으면 거의 뭐 쫙 올라간 거지, 그지? 일만 육천칠백. 그러니까 작년에는 일만 삼천 건이었단 거냐. 일만 삼천 건에서 일만 육천칠백 건이 됐으면 거의 뭐 굉장히 많이, 거의 이십 몇 프로야? 한 이십오 퍼센트 되나? 그렇게 팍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 국제결혼율이라는 게 코로나가 오고 나서 갑자기 완전히 개같이 떨어진 그런 게 있거든. 떨어졌는데 근데 이게 한 번만에 그냥 갑자기 이렇게 팍 회복된 거야. 그래서 실질적으로 한국 남성과 혼인한 외국적 여성의, 여성의 국적별 증가율을 봤을 때 여기서 보면 되게 희한한 거는 캄보디아가 가장 높게 증가했습니다. 캄보디아가. 캄보디아가 이백팔 퍼센트가 증가했고, 그리고 베트남이 백오십육 일 퍼센트, 그다음 필리핀이 증가됐는데, 캄보디아 같은 경우는 나도 가봐서 아는데 캄보디아 사람들이 굉장히 순합니다. 크메르인이라고 하거든. 그래서 바로 옆에 베트남 사람들은 좀 기질이 좀 싸나워. 내가 느꼈던 건 그래. 좀 싸나웠고 공격적인데 캄보디아 사람들은 되게 순해 실제로. 그래서 어, 나도 캄보디아 의외로 사람들이 캄보디아보단 근데 베트남을 많이 간 게 베트남 애들이 이쁘거든. 뭐 그래서 뭐 그런 일이 있는데 뭐 동기간 일본이나 이런 건 뭐 다 줄었고 결국에는 동남아만 크게 반등을 했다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났거든. 우선은 이걸 좀 크게 넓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옛날 통계를 다시 뒤지기 시작을 했지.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천이십이 년에도 십구만 건이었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십구만 건이었거든. 근데 그때는 국제결혼이 뭐 그렇게 아까 말한 것처럼 일만 삼천 건 정도였어. 그래서 다시 통계를 하나 딱 들고 오자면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일만 삼천 건이었고, 이때만 해도 베트남은 완전히 완전 다 박살났거든. 그러니까 코로나 타격으로 제일 먼저 박살난 게 베트남 국제결혼이어서. 그래서 이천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의 성적을 봤을 때 사실 베트남의 성적은 좋은 건 아니야. 베트남은 이천십삼 년만 해도 오천칠백 건이 결혼을 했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천삼백십구 건으로 거의 타노스를 두 번 당한 거였거든. 근데 이 타노스 두 번이 일단은 그 중에 한 번은 이제 코로나였다는 거고, 반대로 의외로 반대로 계속 올라오고 있, 있던 나라는 태국이었어. 태국은 거의 다섯 배가 늘었고, 그리고 러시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어. 러시아도 거의 네 배 정도 올라왔거든. 그래서 실질적으로 굉장히 좀 텀을 넓게 보고 있자면 다른 나라들, 지금 대한민국의 국제 결혼은 굉장히 다양한 나라들이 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라고 볼 수 있거든. 근데 이게 일단은 어느 정도 건수냐, 그러면 비율이란 것도 중요하잖아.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 뭐 혼인 건수나 조혼인율은 계속 엿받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야. 그지? 그래서 이천십 년, 십일 년까지만 해도 삼, 삼십삼만 건에 육 점 육이 나왔는데, 그게 십 년 만에, 십 년 만에 거의 뭐 다 박살났지, 그지? 결혼 건수는 십구만 건으로 떨어지고 조혼인율은 삼 점 팔로 떨어졌는데, 그 가운데 외국인과의 비율을 봤을 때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인가 보면 실질적으로 외국인과의 혼인 건수가 피크를 찍었던, 국제결혼이 가장 피크를 찍었던 게 이천십구 년이야.
이천십구 년에 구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왔거든. 그래서 원래, 원래 가장 높았던 때가 언제냐면 이천팔 년. 이거는 정확하진 않은데 내가 옛날 통계를 못 찾는데 내가 옛날에 본 기억이 나거든. 옛날에 국제결혼이 한국이 제일 높았을 때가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간 적이 있었어. 그때가 언제였냐면 노무현 대통령 임기 잡았을 때 중국인 이제 지문날이 폐지하고 막 들어왔을 때 있잖아. 그때 조선족이랑 엄청 들어왔을 때 그 진짜 개떼같이 저글링 러시 들어온 때 있었거든. <coughs> 그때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어. 그 다음부터 국제결혼율이 계속 떨어지기 시작했거든. 계속 떨어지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중국과 혼인한 사람들의 건수가 떨어지면서 베트남이 점점 올라오던 시기였어요, 그때가. 근데도 전체 결혼 대비 국제결혼 건수는 계속 떨어지는 추세였거든. 그래서 이천십일 년에 구 점 영이었지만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오 년까지 계속 칠 점 영으로 떨어졌단 말이야. 근데 이게 언제부터 늘기 시작했냐면 이천십육 년부터 칠 점 삼으로 늘기 시작하고 이천십칠 년도에 칠 점 구 퍼센트, 이천십팔 년에 팔 점 팔, 이천십구 년에 구 점 구까지 늘었어. 십 퍼센트를 딱 찍으려는 찰나에 다시 그때 뭐가 터졌냐면 코로나가 터진 거야. 그래서 바로 다시 칠 점 일로 떨어지고 육 점 팔로 팍 떨어졌거든, 국제결혼이. 근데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 육 점 팔까지 떨어진 게 바로 한순간에 구 퍼센트대로 그냥 팍 올라간 그런 느낌이지. 아주 드라마틱한 거의 반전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라고 했을 때 그냥, 그냥 그래. 이제 와서는 나도, 나도 뭐 이런 말 하기는 싫지만 한국 사람들도 탈출하고 싶어 하니까. <laughs> 탈출하고 싶어 하니까 그런 거지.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내가 얘기할 수밖에 없냐면 실제로 이천이십 년이랑 이천이십일 년에 국제결혼 건수가 확 줄어들었잖아. 이때도 이공삼공 남자의 국제결혼 비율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였어. 그게 실제로. 그래서 따지고 보면 이제 민교의 난이 일어난 게 한 이천십삼 년이니까, <laughs> 그치? 그때 이후로 그런, 그러면 하나의 염증이지. 그냥 그거 자체를 싫어하는 거야. 그래서 뭐 나는 뭐 항상 얘기하는 게 그래도 여러분들의 만나는 김치가 좋은 김치면 상관없다 이렇게 쉽게 얘기하지만 근데 그것도 연애 때의 문제지. 결혼을 하고 나면 좀 다른 문제로 변하잖아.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 안에서 우리는 이 영향력을 벗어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애초에 결혼을 할 때 그냥 배우자를 다른 나라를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되게 안타깝게도 내 주변 사람들을 봐도 그래. 내 주변 사람들을 봐도 어 옛날에는 국제 결혼을 한다고 했을 때 그 사람들을 보는 시선이 약간의 좀 약간 측은하고 동정심이나 아니면 혹은 부모님은 용납을 못한다 이런 게 있었잖아. 솔직히 말해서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것들도 거의 없어지고 내 주변 사람들을 보더라도 어 실제로 국제결혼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걔네들이 핫바리 애들이냐? 그것도 아니야. 내가 누구라고 말은 못하겠는데 <laughs> 내가 되게 내, 내가 아는 사람 중에 되게 유명한 유튜버 있어. 그 대한민국에서 그 사람보다 돈을 많이 번 사람이 천 명이 절대로 안 넘거든. 근데 그 사람도 국제결혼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뭐 일본 사람, 일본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돈을 진짜 많이 버는 사람은 일본이라던가 유럽 쪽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좀 이제 하향 지원해야 되는 사람들은 이제 동남아 쪽으로 가고 있고 있는 그런 추세인데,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내가 보더라도 나도 사실 지금 국제 결혼한다면 할 수가 있거든. 근데 현실적으로 내가 내 나이 맞는 여자 결혼하면 삼십 대 중반이란 말이야. 자연 임신 자체가 안 되고, 어, 그게 안 되고, 그리고 또 그 내 주변에 내 친구들이 사는 걸 보는 그, 그 한국식 하드코어한 결혼 문화에서 사는 애들을 보고 나면 나는 야, 저렇게 살긴 싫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러면 <laughs> 나도 탈출을 해야 돼. 그리고 이러나 저러나 내 입장에서 봤을 때, 남자 입장에서 봤을 때 젊은 여자에 대한 메리트는 어마어마한 거거든, 솔직히. 그러니까 나도 지금 와서 누가 와가지고 누가 와가지고 어반이 형 나이 맞는 사람이랑 결혼할 거예요 라고 얘기하면 나한테 나이 맞으면 지금 뭐 몇 살이야, 뭐 서른일곱, 서른여덟 이러잖아. 그럴 바에 그냥 복돌이 똥이나 치고 산단 말이야. 나도 솔직히 그렇게 살 바에는. 근데 국제 결혼을 만약에 여러 막 해가지고 어반이 형 이십 대 중반이랑 국제 결혼할 수 있대요, 동남아 가면. 그러면 그러면 오, <laughs> 오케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남자란 동물의 생리가 그렇단 말이야. 그래갖고 결국에는 노산이랑 그리고 아까 말했던 그런 이제 만혼도 엄청 많아지고, 그리고 결혼의 문화의 하드코어함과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그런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에 쌓아온 그런 염증과 고름이 다 터지면서 앞으로도 국제 결혼으로 탈출한 사람들은 점점 점점 더 많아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야, 이럴 건데 싫은데 <laughs> 그래가지고 참 뭔가 되게 안타깝습니다. 나는 항상 사실을 얘기하거든. 근데 사실을 얘기하면 나보고 혐오하지 말라고 얘기해. 그러면 역설적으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 사실을 그 현실 자체가 굉장히 혐오스럽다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희한한 결론이 또 나오게 되더라고. 그래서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아마 내년이나 내후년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아마 이거는 계속 증가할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는 모든 걸 주워 담기는 너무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거지 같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요!